안녕하세요. 저는 김플 신촌에서 학교를 병행하면서 저녁반 수업을 들었던 김다인 학습조교입니다. 저는 현재 한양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 학과에서 재학 중이며 목요일, 금요일 학습조교로 있습니다. 저는 학교 수업을 들으러 갈 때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 다 떠들고 있는데 그 사이에서 저 혼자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것이 외롭기도 하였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세워놓은 일주일 계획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았고 학원에서 매달 있는 먼슬리 테스트가 강제로 저를 공부하게 해주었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에는 학원을 다니기 전에 준비한 것은 없었고 최대한 학원을 와서 수업을 빨리 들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어는 학원을 다니기 전에 단어를 외워갔던 것 같아요. 저는 학원에서 학교로 이동을 할 때 이동 시간을 활용해서 단어를 외우거나 안 외워지는 문법을 따로 적어서 암기하였는데 이렇게 했을 때 가만히 앉아서 외우는 것보다 훨씬 더 암기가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동 시간을 이용해서 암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